반갑습니다. 어우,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습니다. 오늘은 더베스트하우징에서 착공한 전원주택의 기초 영상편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더베스트하우징의 첫 유튜브 영상에서는 회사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영상이 나가고 홈페이지가 완성된 이후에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건축 의뢰와 인테리어 공사 의뢰를 해주셔서 지금은 진행 중인 현장과 리뷰 현장들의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게 정신이 없을 정도로 정말 나날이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또다시 한번 느낍니다. 역시 정직이 최선의 무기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잘생겼다고 생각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도 못생겼다고 그런 얘기는 안 듣고 사는데 제 손은 정말 못생겨서 어디 내놓기가 참 부끄러웠습니다. 페인트 도장 시공팀장, 내장 목수, 또 목조주택 목수팀장, 그리고 10년 현장 소장 생활을 하며 거칠어진 이 손이 이제는 저를 대변하는 얼굴이 되어 정말 자랑스럽기만 합니다. 아마도 속임없는 제 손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신뢰를 가져주시는 게 아닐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베스트하우징의 기초공사 시공 영상으로 많은 건축주님들이 정말 간과하시는 기초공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말씀드리면 정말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2025년이 된 지도 벌써 6개월이 되어가는 이 시점에도 왜 주택의 기초는 1988년도에 머물고 있는 현장들이 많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도 봤습니다. 그냥 봐도 택지 안에 시공되는 전원주택 기초 현장인데 터파기를 안 합니다. 그냥 대지 평균 높이로 지엘을 정하고 지엘보다 높은 곳의 흙을 지엘보다 낮은 곳으로 그냥 메워서 바로 버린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건축 도면에도 철근이 13mm 복배근과 지중보가 그려져 있는데 10mm 두께의 단배근만 합니다. 심지어 그 현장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절개지와 성토가 같이 공존하는 경사가 완만한 전원주택 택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사하시는 분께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전원주택 지으면 얼마를 가져야 하는지, 즉 평당 얼마 정도 하는지. 흔하게 하시는 대답이 요즘 자재비가 많이 올라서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그래도 평당 700원 해야죠. 건축주님들 정말 잘 아셔야 됩니다. 전원주택 신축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 동결선 기초부터 알아보세요. 집을 지을 때 왜 땅을 깊게 파는지, 기초공사 제대로 안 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감리를 받아야 하는 허가권의 현장에는 기초공사에 대한 감리가 꼭 포함이 됩니다.
동결선까지 터파기를 제대로 했는지, 지중보는 도면대로 시공이 되었는지, 철근은 KS 규격 제품으로 도면의 간격대로 시공이 되었는지, 콘크리트 강도는 맞는지 다 감내를 합니다. 대부분의 저가 시공업체들이 흔하게 말합니다. 동결선 기초? 우리는 그런 거 안 해도 전원주택은 아무 문제 없어. 내가 지금껏 30년을 공사했는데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 그런 말씀을 들으면 저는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한숨만 나옵니다. 도대체 그러면 왜 성수대교는 무너졌고 삼풍백화점은 왜 무너졌습니까? 다 아시지 않습니까? 바로 부실시공입니다. 건축주님, 여러 해를 거치면서 건축법이 정말 많이 강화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강화가 될 거고요. 그 이유는 갈수록 기후에 관련하여 발생되는 강도도 강해지고 날씨도 점점 극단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안전지대라고 생각했던 대한민국도 지진이 발생하고 그 지진으로 집들이 피해를 입고 또 무너지니까 튼튼하게 지으라고 건축 도면에도 별도의 구조도면을 따로 만들어서 튼튼하게 지으라고 상세하게 명시해 놓은 건데, 단지 초기 비용 조금 아끼려고 기초를 약소화한다? 저로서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갑니다. 건축주님, 더베스트하우징은 약식 기초 안 합니다. 저희는 건축주님께 지어드린 집보다 더 오랫동안 사업체를 유지를 해야 하니까 하자 우려가 큰 약식 기초는 안 합니다. 인허가 도면에 명시된 대로 기초를 시공하며 보시는 것처럼 공정의 책임자와 현장의 책임자가 하나하나 체크해서 서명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시공되는 현장의 모든 사진을 기록하고 보관하여 건축주님께 전달드립니다. 더베스트 하우징에서는 시공상 조금 과해도 좋다고 시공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구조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초 구조에 대한 부분이든 건축물의 뼈대에 대한 부분이든 구조에 관련해서는 조금 더 보강하고 조금 과하게 시공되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방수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지붕에서 새는 빗물이 되었든 건물 내부에서 사용되는 상수, 온수, 난방수가 되었든 또 사용 후 배출되는 하수물이 되었든 물에 대한 하자는 없도록 하겠다. 그리고 셋째는 단열과 결로입니다. 단열과 결로는 짝꿍처럼 항상 따라다닙니다. 단열이 제대로 안되면 결로가 생기고, 결로가 생기면 곰팡이의 먹이가 되고, 또 곰팡이가 생기면 악취가 발생하고, 정말이지 단열이 제대로 안되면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위 세 가지 부분에 하자가 발생하면 AS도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하자가 발생하여 지불되는 비용보다 조금은 과하게 시공되더라도 절대 하자가 없도록 하자. 이게 더 베스트 하우징의 기본 방침입니다. 건축주님, 기초공사가 도배, 마루, 욕실 타일 등의 마감재 공사보다 훨씬 중요한 공사입니다. 살다가 도배지 좀 찍히고 긁히면 보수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마루 좀 찍히고 스크래치 나도 깜짝같이 복원됩니다. 타일 또한 부분 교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초 구조에 대해 하자가 발생되면 자칫 건물을 새로 지어야 할 경우도 생깁니다. 기초공사 절대 간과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